1,500원, 아니, 한 개에 1,500원 하는 사과가
음. X는 뭐야, 근데?
있고, 개수, 그러니까 사과의 개수 있고, 800원짜리 바구니에 다 있고, 2만 원 이하의 과일바구니를 만들려 했을 때, 그래서 이 항을 하면 되고, 이 19,200원을 1,500으로 나누면
어떤 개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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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 0, 이게 왜 0이야?
5, 12.8이 나와서 최대로 살 수 있는 거는 12개.
음.